사람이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할 수 있는 대화 주제가 얼마나 넓은데요. 주식도 있고요.
어.
에? 뭐 코인 얘기도 할 수 있고 <laughs> 치과가 좋았냐 이런 거 물어볼 수도 있는데 굳이 연애 이야기를.
연쇄유래인, 연쇄유래인. 김들은 뭐가 궁금해요? 관심이 가는 사람이 생기면?
어? 저 그게 제일 궁금할 것 같아요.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.
바로 그걸 물어봐?
물론 물어보진 않죠.
오늘 주제가 이런 질문을 한다면 나한테 관심이 있다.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대놓고 물어봐요, 처음에? 관심 있는 단계에서.
안 물어보죠.
그니까 <laughs> 이런 질문을 한다.
근데 이게 제일 궁금할 것 같아서 그거와 유사하게 이상형은 궁금해할 것 같아요. 어떤 여자 스타일을 좋아하는지, 뭐 성격은 어떤 사람을 좋아하는지, 스타일은 어떤지 이런 거를 좀 둘러서 타이밍 맞게 물어보겠죠.
근데 이상형은 사실 흔히 물어볼 수 있는 질문인데 그 후에 그 여자가 어떻게 행동하느냐를 보고 나한테 마음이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렇죠.
그냥 물어볼 거 없어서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? 이거 이러고 나서 그 뒤에 아무것도 없다면 그냥 물어본 거고, 그 다음 날이든 다다음 날이든 그 여자가 내가 이상형이라고 말했던 그 조건들에 부합하게 뭔가 변화를 준다. 이러면 나한테 마음이 있다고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.
네.
나는 그 사람 기호?
뭘 좋아하는지?
근데 나 옛날에 영상에서도 얘기했었는데 아직까지도 기억에 남는 질문이 좋아하는 것들에 대해서 얘기해달라는 말이었어.
근데 그게 약간 선수 같지 않아요? 누가 봐도 선수 같은 멘트야. 당신이 뭘 좋아하는지 궁금해요. 라는 순간, 아니 왜? 약간 영화에 나오는 대사 같은, 써먹어볼까?
되게 인상적이었어요. 이 사람 이거 왜 궁금해하지? 그리고 기억에 남는 게 내가 그 좋아하는 것들을 나열하면서 빗소리 좋아한다는 얘기를 했거든요. 근데 그 주 주말에 비가 왔어, 장대비가. 그 장대비 소리를 녹음해서 보내줬었어요.
<gasps> 그거는 정성이다 진짜. 그렇지 않아요?
그게 기억에 남아. 옛날엔 그랬지.
눈물, 눈가 촉촉.
그러니까 마음에 있으면 질문에서 그치지 않고 그 답에 대해서
그 사람이 원하는 것을 해준다. 근데 이게 아니.
어떤 식으로든 반응을 할 것 같아요.
사실 이 주제가 말이 안 되는 주제예요. 관심 있는 남자에게 꼭 물어보는 것, 꼭 궁금해하는 말 이런 거 자체가 말이 안 되잖아요.
사실 솔직히 물어보진 않지만 이전 연애 궁금하죠. 물어보진 않은데 나는 궁금해.
아니요, 저는 안 궁금해.
왜 헤어졌는지.
또 전혀 궁금하지 않고 알고 싶지도 않아요.
이게 20대 때는 안 궁금했다? 근데 30대 때는 궁금하더라? 뭐가 문제가 돼서 헤어졌을까? 이게 30대는 만나기도 쉽지 않고 헤어지기도 쉽지 않은 나이인데 그것을 결정했다는 게
근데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긴 해요. 그래서 그걸 물어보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. 너의 전 연애는 어땠어? 그 질문을 함으로써 만약에 그 사람이 여자를 먼저 찼어요. 근데 이러이러한 부분이 싫어서 찼어. 그러면은 나도 그런 행동 안 하려고 하겠죠. 그런 의미에서 물어볼 수도 있고.
그것도 큰 것 같아요. 조심하려고.
연애랑 관련된 질문을 하면 어느 정도 호감이 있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이게 차라리 이상형은 애매한데 이전 연애에 대해서 궁금해한다, 아니면 연애 스타일에 대해서 궁금해한다, 너는 연락을 어떻게 하는 편이야? 라든지 이런 연애 스타일에 대해서 궁금해한다면 내가 그 사람과 연애를 꿈꾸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질문인 것 같아요.
맞아. 사람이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할 수 있는 대화 주제가 얼마나 넓은데요.
뭐가 있어요?
요즘에 주식도 있고요. 에? 코인 얘기도 할 수 있고. <laughs> 그리고 말이야. 어느 치과가 좋았냐 이런 거 물어볼 수도 있는데 굳이 연애 이야기를
연세의뢰인, 연세의뢰인. <laughs> 강남역 1번 출구.
굳이 연애를 주제로 꺼낸다는 거는 내
그래, 너 스케일링 언제 했어? 이거 물어볼 수 있잖아. 왜? 너랑 뽀뽀하려고. <laughs> 이럴 수 있잖아요.
1년에 한 번 건강보험 되니까 꼭 받아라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
흡연자는 6개월에 한 번이요.
<laughs> 어디까지
당근 흔들어요. <laughs> 당근 흔들어줘.
할 말을 까먹었어요. 그래서
대화할 수 있는 주제가 무궁무진한데 연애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는 건 내가 그 연애 상대가 되고 싶기 때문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었죠.
네. 그렇죠.
중간 광고가 들어갔었고, 그냥 그 사람이 좋아하는 내가 되기 위해서 그 사람의 평소 기호나 생활 패턴들을 궁금해하고 그 안에 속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. 그 좋아하는 것들에 내가 포함되기 위해서. 그래서 이 사람이 나를 진짜 좋아하나 아닌가 확인해 보려면 그냥 그런 거 있잖아. 진짜 간단한 건 나는 손목시계 한 여자가 멋있더라. 근데 그 다음날 손목시계를 하고 왔어. 이런 식으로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여자가 나한테 궁금해한다. 그때 자기도 승부수를 띄우는 거지. 아, 나는 머리 묶는 것보다 푸르는 게 좋더라. 머리 풀르고 나타난다든지. 한 번씩 테스트 아닌 테스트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?
끝.